홀로라이브 서머 이천이십이의 개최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뱅드림과의 콜라보 이벤트도 기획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로라이브 썸머는 여름맞이로 홀로라이브 제이피 멤버들이 진행하는 단체 이벤트입니다. 이전에는 수영복 쓰리디 모델링을 만들어서 여러 기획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부터 진행하지 않다가 이번에 삼 년 만에 부활하게 되었습니다. 삼 년 동안 추가로 데뷔한 멤버들이 엄청 많다 보니 이전 이천십구 년일 때보다 메인 일러스트가 훨씬 꽉 차 보이네요. 행사의 스토리라인도 있습니다. 홀로라이브 서머 개최를 위해 필요한 세 개의 비보를 빼앗겨버리고 홀로라이브의 위대한 인물 야고까지도 사무소에서 모습이 사라지고 말았다. 그것을 깨달은 스태프 친구 A는 홀로라이브 썸머를 개최하기 위해 홀로라이브 멤버들과 함께 세 개의 비보 및 야고의 수색을 시작하는 것이었다. 세 개의 비보가 무엇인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피브이를 보면 보석 같은 모양이더라고요. 현재 두 개의 피브이가 공개되어 있고 앞으로 두 개가 더 공개될 예정입니다. 진행 예정인 이벤트는 현재 네 개가 공개되어 있어요. 먼저 서른다섯 명 멤버의 오리지널 영상을 받을 수 있는 파르코 스탬프 랠리, 공식 굿즈를 구매할 수 있는 코믹마켓 출전, 영상이나 썸네일을 만들 때 사용 가능한 소재도 배포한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캐릭터 위에 살짝 올려서 쓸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걸파 홀로라이브 컵이 개최됩니다. 홀로라이브 멤버들 열두 명이 출전하여 네 팀으로 나누어 뱅드림으로 승패를 겨루는 대회입니다. 우승한 팀은 뱅드림 소속 밴드와 함께 커버곡을 부를 수 있는 기회를 받게 된다고 해요. 팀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나 살펴볼게요. 우선 토키노 소라, 아즈키, 하쿠이 코요리가 한 팀, 아키 로젠탈, 시시로 보탄, 라플라스 다크니스가 한 팀, 로보코상, 토코야미 토와, 사카마타 클로에가 한 팀, 마지막으로 요조라 멜, 나츠이로 마츠리, 오마로 폴카가 한 팀입니다. 대회 진행은 시라카미 후부키, 친구 A, 하루사키 노도카가 담당한다고 해요. 대회 규칙은 이렇습니다. 같은 팀 세 명이 함께 두 곡씩 플레이해서 퍼펙트 판정의 개수를 더한다고 합니다. 시청자 응원 포인트 같은 보너스도 있어서 팬들의 응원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대회에 쓰이는 곡은 실브 프레지던트, 보나페티토즈, 창성의 아쿠에리온, R 이렇게 네 곡이라고 해요. 대회는 팔월 이십팔일 저녁 여섯 시에 시작됩니다. 뱅드림과 홀로라이브의 콜라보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이전에도 아쿠아, 소라, 후부키가 뱅드림 일본 서버와 콜라보한 적이 있고 뱅드림 글로벌 서버는 가오르구라도 콜라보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 콜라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규모가 역대급으로 큰 만큼 재미있는 행사가 진행되길 바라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